꼬물이 여러분, 꼬꼬무의 이월 라인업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하는 소리와 함께 어디선가 이 팬들이 구름대처럼 또 몰려와.
이뿐만이 아니라 집, 차, 다이아 반지, 심지어 거액의
거액의 돈다발을 바친 팬도 있었어.
소녀들의 사랑을 한 몸에 받고 있던 남자 주인공
임종례.
배우는
여자였어.
바야흐로 왕자님의 시대가 펼쳐진 거야.
대한민국을 떠들썩하게 했던 소설이자 영화 도가니.
영화 개봉 단 육 일 만에
이 사건의 재판이 다시 시작됐어.
자연스럽게 그 모든 진실은 고구마 줄처럼 계속 드러난 거예요.
그땐 알려지지 않았던 충격적인 진실들이 널 기다리고 있을 거야.
거짓말처럼 사라졌어.
때를 내가 올려서 가보니까 난데없이 핵개발을 해볼 것 이거예요.
핵무기 개발 비밀 프로젝트의 일원이 됐다는 사실.
컨트롤 타워는 오직 청와대뿐.
세계의 눈을 피해서 은밀히
은밀히 진행해야 하는 비밀 프로젝트.
대한민국의 핵무기를 개발하라.
대한독립 만세!
바닥엔 선혈이 낭자하고 허공엔 비명소리가 가득해.
만세!
더 이상 이런 식으로는 안 됩니다. 우리도 총칼을 들고 맞서야죠.
그런데 무기를 살 돈이 없는 거야.
지금으로 치면 백오십억.
일제가 수탈한 우리 돈을 되찾자.
숨죽여 있다가 정확히 덮쳐야 돼.
기회는 단 한 번.
사기야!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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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획의 전말이 드러난 바로 그 순간으로 돌아가 볼게.
이월에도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